어? 이주찬. 이주찬이다.
私は日本人です. Why Korean? Why, why, why call me Korea? 아. 응? 기분 오진다. 일어나야지.
아, 친하게, 친하게 보이게.
어.
분주히 움직이는 그들, 어디로 가는 것일까?
J. 간다. We go Japan.
음.
일단 뭐 탑승구로 가는 길은 어렵지 않아요. 여기 그 뭐라 하죠?
이, 이거, 이동 버프죠?
빨리 가기, 빨리 가기를 통해서 <laughs> 앞에 거는 알아서 하시고 걷다가 걷다가 걷다 보면 바라던 게이트를 기다려.
<laughs> 보면 도 수가 서 있어요.
왜 네 브이로그인데 나만 나와?
와, 이쁘다. 땅이 많네.
일본은 많은 땅을 갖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땅이 일본, 일본은 그 땅이 많아요.
땅이 많.
나의 기지 어땠어?
음, 잘하네.
파파고에다. 오, 첫 일본 동전.
오. 여기는
난, 난바데스. 랄랄라라. 왜 이렇게 가깝죠? 너무 가까운 거 아니에요? 몇 년 만에 오냐? 올해가 삼십 년인가?
어?
몇, 야, 첫 번째 나 아니잖아.
첫 번째? 어? 이주찬. 이주찬이다.
와, 여기 사람 진짜 많아, 여기.
어.
저거 첫사랑이야?
아니야. 이게 매운 물이라고?
어? 뭔가 맵게 생겼잖아.
한번 도전해봐. 이것도 한번 해봐야지.
우리의 동전지갑 뭐라고 써있지 앞에?
동전 지갑이라고 써있죠.
오케이.
여행 숙련자들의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사히라고 써있는데? 전혀 감이 안 옵니다. 아, 뭔지 알 것 같아. 이거 살짝 그 에너지 드링크.
어, 에너지 드링크 뭐 그런 것 같아.
오, 괜찮아?
무섭다가 여, 일본어로 보더라. 아, 맞네, 맞네.
호에. 아, 이거 그, 그거다. 컨피던스. 한국 음료. 탄산이 조금 있는 것 같아.
그런가?
비타민이 들어있을 것 같은 맛.
미지 음료수 사 먹기 성공.
So easy.
저희 삼 박 사 일 내내 이런 컨텐츠를 할 거기 때문에.
긴장의 끈을 놓지 않는 녀석.
오.
오. 음. 화장실을.
오, 오. 야, 여기 되게 이게 인테리어를 한 거겠지? 이거 방탈출 아니야?
그렇지. 이거 방탈출장을 만든 느낌이다.
어, 이거 이곳 같은 경우엔 어, 공부나 어떤 그런 <laughs> 이렇게 조명이 이런 식으로 을신연, 이 숙소의 컨셉 을신연.
음. 괜찮네. 그렇죠.
남친 시점 아침 아침에 남친 시점 아직도 자? 일어나야지. 응? 진짜 완전 현지인 로컬.
참치 만들기. 매진 미안. 어, 받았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마아지쿠리.
재밌네. 와. 흙이 씹히지, 흙. 이미 먹은 거였어 아까. 오, 움직이는 거 동영상 동영상.
이게 안 담겨, 이게 카메라에.
아, 맞다.
너무 맛있어서.
このビールの名前は何ですか?
아,
기분 기분 いっぱい気分いっぱいです. 기분.
기분 많이?
거하게 먹고 산보를 나왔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엔 그거를 했었기 때문에
딱 봐도 한국인이네. 딱 봐도 한국인이야.
우리도 딱 봐도 한국인이냐?
어, 딱 봐도 한국인인데?
그래?
어.
우리 일본인 아니야?
우리가?
私は日本人です。
私は日本人です。
私は日本人です。 Why Korean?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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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ll me Korean?
기분 좋으네요. 아, 간다.
인사해야죠, 인사.
인사.
아, 아,
우리 한, 우리 안 보는데? <laughs>
아, 私はシ、シマラですか? 우리 셀카 한번 찍죠? 영상으로 그 중간에 캡처 되지 않아?
캡처나 셀카나 별 차이가 없기 때문이다.
여기가 메이드 카페?
어. 메인으로 쓴 저 사진이 저걸 보고 들어갈 만한지.
거.
차라리 여길 가지. 어?
여긴 바나나 알고 있잖아. 코세이가.
나만 나오는데요? 씹덕, 씹덕 아이스크림. 씹덕 아이스크림 먹어볼 거고.
자, 이거 이건 제 픽. 초코팜. 이거는 와삭바. 일본 와삭바죠? 약해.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그 우리나라 빵류 아이스크림들 중에서는 다 이길 것 같네요. 이 친구는 이주찬 점수 십 점 중에 구 점 이 점 드리겠습니다.
당고.
간장 젤리 아니야?
아!
떡? 떡 같은 느낌이야?
떡이야.
짠맛, 짠맛. 옹심이 그거일 것 같아. 내 소신 발언할 때 일본 분들 짜게 먹지 마십시오.
반짠이야, 반짠. 떡이야.
라멘 먹었는데 공포감에 휩싸였어. 너무 짜갖고. 근데 이 파이도 짜요, 파이.
오! 형 이거 봐. 쌍쌍바.
많이 드시는 사람은 이건 그냥 그거다. 거의 사냥. 이거는 뭐 특출나게 맛있거나 그러진 않네요. 무한할다는 거. 가위바위보 너무 또 잘 잘해가지고.
이번엔 또 무슨 일일까?
가위바위보. 휴지 멀리 던지기. 삼판 이선 치약 사러 가기.
치약 싸우기.
아, 어.
아, 에. 바람 타서 이렇게 싹 내려가게.
아, 개 잘하네.
와, 야, 이겼다.
선수야, 선수. 휴지 멀리 던지기 권위자시죠? 이주찬 씨.
어! 아!
어?
와.
나이스. 아, 나 진짜 개 못하네.
와.
오전 여덟 시 십오 분입니다.
이쯤 되면 일부러 못 들은 척하는 게 아닐까.
저기요. 일부러 안 들은 척 하는 거야? 응?
아침부터 부지런히 가이유칸에 왔다.
와, 이쁘다. 멋있다. <laughs> 예상이 쳐다본다.
<laughs> 어, 쳐다보네.
오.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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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저기 오른쪽 봐봐.
너무 커. 너무 커.
와. 막 입을.
네?
이게 뭐야? <laughs> 나와. 고래상어.
형진, 저 밑에 똥이 뭐야?
어?
똥이. 여기 조명 좋은데?
어. 나무꾼의 시선. 아니 저건.
기분 어진다.
기분이 오지는 두 남자다.
자, 이렇게.
고래상어가 있어요. 있다고요. <laughs> 우리가 고래상어 헌터다.
우리는 고래상어 친구. 옆에는 헌터, 나는 친구.
Ugly, ugly Korean들.
너 입을 벌리고 있니? 안녕하세요. 어. 쟤 사람처럼 서 있네.
이거
그니까. 이 two shot 봐.
입이 웃고 있어. 민소리가 있네.
나도 이런 삶이면 계속 이... <laughs> 아니, 아니 이 눈 봐. 눈 보소 이거. 애 왜 웃고 있어? 아, 얘, 야, 이거. 너에게는 해질녘 노을조차
어. 힘들어요.
한편의 아름다움.
힘들어요. 힘들어요.
난, 난 네가 좋아. 너도 내가 좋니? 널 깨물어주고 싶어.
제가 이제 돈부리를.
당신이 돈불이라고? <laughs> 거래가 스페셜 텐동. 내가 돈가스 텐동.
귀여워. 어우, 노란, 노란 애 귀엽다, 노란 애.
줄지어서 가네. 옆에서 봐요. 아, 친하게, 친하게 보이게.
꿀, 꿀 먹는 거고? 벌꿀, 벌꿀 오소리?
왜 이렇게 사람 같지?
무서워.
사람이 안에 들어있는 것 같은데?
<laughs> 너랑 비슷하게 생겼어.
<laughs> 아, 지랄. 어디가?
아니, 얼굴.
<laughs> 부정을 못했고. 와. 와.
자, 오늘도 돌아온 어떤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시간. 와규, 와규 한번 먹어볼게요.
어, 아무것도 안 찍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사비만 살짝 올려갖고. 짠가요?
음! 자.
우리가 소스를 뿌려달라, 뿌려주려고 그러길래 뿌리지 말라 했는데 소금을 존나 뿌려줬어. <laughs> 아니, 그거 왜 짜게 먹는 거야?
어묵 한번 먹어볼까?
음.
국물 먹어보고 싶은데?
존나 짤 것 같아, 진짜. 진짜 말도 안 되게 짤 듯.
달아.
어?
달아.
달다고?
무의 단맛. 쟁어.
안 하고.
음. 아니, 살이 너무 튼실해. 아, 이거 보여줘야 돼, 이건 근데.
개맛있는데?
오.
오, 아,
오. 일본에 왔으면 우니를 먹어줘야 되죠? 우니. 우니. 우니 짱?
맛있어?
음. 아. 아, 매콤한 거 맛없다, 진짜로.
아, 짱 배불러.
어. 음.
음.
나 진짜 여기처럼 먹었다. 십만 원어치 먹고, 과자 먹고, 이제 아이스크림 먹어야 돼.
아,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laughs> 한국인의 밥상. 어, 그래?
돌아오면서 들르자.
세 번째 날이 밝았다. 오늘은 일본의 서브컬처에 절여져 보자.
어.
와.
저분도 저기. 사시미. 야, 이
넌 참치.
한국 공익의 저력을 보여준다.
오, 너무 에로한 것이 나와요, 뽑기.
너무 에로한 것이 나오는 거 한번 해볼게요.
이거, 이거는 못 참기 때문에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바로 언박싱까지 바로 흔들어봐.
아무 소리도 안 나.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피, 피카츄?
뭐야?
팬티.
아이씨. 자, 이름 말해볼게요. 네즈코.
はいはい.
바로 병력일섬. 에즈코 이로치.
일본에서의 마지막 밤을 야키니쿠와 불태우려 한다.
어? 우설 우설. 올려봐. 약간 제일 제일
야, 우설 고등이랑 이거 다 나온다.
오사카의 청년들.
진짜 미식가들은 이런 걸 먹는다고.
야. 아. 우와. 미쳤다, 미쳤다. 엄청
이나 할까? 오사카 여행이 끝났다네.
안녕하세요. 오사카 으뜸 힙스터로서 한마디만 해주세요.
어, 캥거루.